참 믿는다라는 말을 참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내가 누군가를 믿고 있고 또 누가 또 나를 믿어주고 있습니다. 믿음이 참 보편적인데 아, 참 믿음만큼 어려운 것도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그럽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참 여기 앞에 있는 지연이 보면 참 믿을 만한 구석이 있어요. 보여요. 이렇게 이 공간, 그리고 제가 이 시간 속에서 지연이와 함께했던 경험들 속에서 지연이는 참 믿을 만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우리 용건이가 여기 있지만 참 용건이 참 믿을 만한 청년이에요. 이 역시도 함께 보고 공간 속에서 시간 속에서 지어져 갔기 때문에 이건 가감 없이 말하고 또 그것이 진실일 수 있습니다. 쟤네들이 나를 속이지 않는 이상, 나를 용건이가 십 년 이상, 우리 지연이가 십 년 이상 나를 계속해서 속이고 죽을 때까지도 속일 수 있지만 이 속임이 아닌 이상 내가 믿고 내가 의지하는 이 모든 것들은 진실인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걸 의로 여겨주셨다라고 하는 이 말 쉽게 말할 수 없어요. 이단도 하나님을 믿습니다. 교회에서 정말 못된 짓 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습니다. 다 믿는다 그러지만 하나님을 믿는 것은 내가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가 인간이 믿을 수밖에 없도록 보여주시고 열어주셔야 돼요. 이게 계시예요. 자녀들이 부모를 믿는 것 같은데 안 믿어요. 어쩔 수 없이 부모에게 도움을 받아야 되고 부모의 속에서 양육되어야 되고 부모의 지지를 입어야 되기 때문에 믿, 믿고 있는 척하지 부모를 안 믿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많이 속아요. 내 자식은 나를 믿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모가 나 믿지라고 하는 게 아니라 부모가 믿을 만큼의 삶에 나에게 도전이 되고 교육이 되어질 때 그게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을 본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크기가 얼마나 크냐면 이 지구를 출발해서 저 로켓을 타고 하루 종일 가고 이틀 종일 가고 삼 일 종일 가고 사 일 종일 가야 저 달에 도착합니다.
로켓가 얼마나 빠른 줄 알지요? 그 엄청난 속도로 그렇게 가야 겨우 도착합니다. 거기서부터 끝이 없이 계속해서 가고 계속해서 가면 사, 오 년 정도 가서 아마 지구 옆에 있는 화성에 도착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엄청난 속도로 지치지 않고 로켓의 속도로 막 가면 결국 저 해왕성, 명왕성 있는 근처까지 가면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만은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백 년도 넘게 걸립니다. 이 태양계를 벗어나는데 이 인류가 만들어내는 최고의 운송수단을 갖고도 몇백 년이 걸려야 이 태양계를 벗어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태양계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고 우주의 전부도 아니고 이런 태양계가 이렇게 수천억 개가 만, 뭉쳐서 만들어진 게 은하계입니다. 이 은하계가 수천억 개가 만들어져서 우주의 끝도 없이 성운의 무리가 있는데 우주의 시작이 어디고 중간이 어디고 끝이 어딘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하나님인가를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온 세계를 창조하셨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보는 바 이 개념, 우리가 텔레비전이나 유튜브에서 보는 우주의 그런 시각, 그거 다 그래픽이지 그거 실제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크기를 우리가 생각할 때 그런 하나님이 우리는 눈에 보일 수도 없고 보려고 해서도 안 돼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무슨 계획을 가지셨냐면, 야, 나는 이 거대한 우주를 다 합한 것, 그 우주보다 내가 너 한 사람을 더 사랑한다. 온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대면하고 계십니다. 이게 믿겨지십니까? 이게 느껴지십니까? 생크지 말이에요. 그냥 익숙하게 숙달된 거예요. 아멘 하라고 했으니까 아멘 하는 거고, 아멘 해야 되니까 아멘 하는 거지, 종교성이라고 하는 종교의 이 작은 틀에다 가져다 놓고 우리가 실제 거기서 그냥 짜고 치는 고스톱을 치고 있는 것과 똑같아요. 하나님이 어마어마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우주와도 바꿀 수 없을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죄와 허물 가운데서 건지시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이시고 우리와 맞바꿔 버렸어요. 우리의 죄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의와 우리를 맞바꿨어요. 그리고 우리를 절대 빼앗기지 않는답니다. 구원의 가장 큰 핵심이 뭐냐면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내가 우겨대는 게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 하나님이, 그 우주를 만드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아들의 죽음을 실제 이 땅에서 이루어냈다라는 거예요. 그게 역사적인 사건이고, 그 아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의를 입고 그 믿음으로 계속 살다 보면 믿음에 믿음에 믿음이 더해져서 결국 하나님의 자녀로 완전히 성화되고 영화로운 단계까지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엄청난 믿음을 가진 거예요. 그런데 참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무당신앙하고 똑같이 가져요. 그리고 믿음을 자기에게만 맞춰요. 하나님에게 맞춰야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성경이 아니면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이 세상에 신을 믿는다라는 수많은 종교의 다양한 특성을 보여주면 보편적으로 하나로 뭉쳐집니다. 내가 신을 기쁘게 해야지, 내가 신을 달래야지, 신과 거래해야지. 그러려면 돈을 갖다 바쳐야 된다. 정성을 갖다 바쳐야 된다. 그러려면 공적을 쌓아야 된다. 보편적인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당신이 누구인가를 보여주심과 동시에 당신이 우리에 대한 계획이 무엇인지, 그것은 사랑인데 우리를 죄와 허물과 지옥에서 건져내어 하나님의 자녀로 삼는 일입니다. 그 삼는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믿습니까? 정말 믿습니까? 정말 믿어집니까? 난 안 믿어졌어. 안 믿어져서 괴로웠어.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저 사람이 가진 좋은 게 있는데 내가 저 사람한테 십만 원만 내가 공짜로 얻어내려고 해도 그 앞에서 별짓을 다 해야 돼. 여러분, 나가서 누구한테 십만 원만 받아내봐요. 지나가는 사람한테. 무슨 일을 할 거예요? 당연히 뭔가 그 사람에게 만족되는 무슨 짓인가를 해야 되는데 내 자존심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 노력으로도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온 우주를 만드신 그 창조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 세상에서 먹고 마시는 거 좀 채워지면 좀 천국같이 느껴지는데 진짜 백이 천국을 나의 집으로 하나님이 주셨냐는 거예요. 누가 저한테 그래요. 우리 집 아들 녀석들 셋 중에 하나가, 야, 아빠 찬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딱 불러놓고, 우리 교회에서 누가 아빠 찬스가 제일 좋은 것 같냐? 그랬더니 누가 누가 딱 이렇게 얘기해요. 네가 아빠 찬스 제일 좋은 거야. 네가 우리 교회에서 최고 아빠 찬스를 잡았어. 나는 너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누구인지, 나는 너에게 신앙을 주지 않았느냐. 다른 어떤 아버지가, 다른 얼마나 잘난 아버지가 이 살아계신 자기 자신의 존재, 너는 내 새끼야, 내가 내 맘대로 해야 돼, 그런 아버지를 넘어 정말 살아계신 아버지에게 진짜 아버지를 알려주고 그 아버지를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아버지가 어디 있겠느냐.
천국에 네 집이 왕궁으로 있어. 우리 모두는 아빠 찬스를 잡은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손으로 짓지 않은 아빠 찬스. 이 땅에서 십억, 팔억, 이십억 그런 집이 아니에요. 여러분, 저 하늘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허락하신 집이 있는 줄 믿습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눈으로 보여지는 게 좋은 집들 많이 벗은 이게 좀 실감이 나요. 그죠? 믿음은 그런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그 실상을 붙잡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십 분 했는데 오 분만 더 씁시다. <laughs> 말씀 맺으면서 혹시 십 년 안에 내가 근사한 레스토랑, 평택에서 손꼽히는 카페에, 그리고 굉장히 평택에서 잘 나가는 음식점에 사장님이 되고 싶은 친구들, 우리 학생들, 청년들 있으면 손 한번 들어주세요. 십 년 안에 여러분 십 원 한 장 없이, 십 원 한 장 드리지 않고 여러분이 십 년 안에 점주가 되게 해드릴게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십 년 안에 내가 저 레스토랑, 아, 저 카페 내가 사장님 될 거야. 내가 점주 될 거야. 분명히 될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자, 그 사람들 손을 한번 들어보세요. 자, 아무도 손을 안 들었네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성공을 못하는 거예요. 믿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자, 내가 점주가 되려면 최소한 내가 카페를 개업하고 음식점, 레스토랑을 개업하려면 아, 세를 빌리든지 그 안에 투자해야 될 초기 자본이 최소한 없어도 사억에서 오억인 있어야 된다. 근데 난 돈이 없다. 그죠? 그런데 내가 그거 없이도 될 수 있는 방법 알려준다니까요. 저도 계산할 줄 알아요. 저도 시세를 알아요. 자, 지금부터 우리 늙은 사람들은 맛이 갔어. 우리 젊은 사람들은 비전을 살 수 있어. 꿈을 살 수 있어. 우리 젊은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에게 제시를 할게요. 여러분 그렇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얘기해 드릴게요. 자, 내가 십 년 후에 내가 원하는 그 식당, 레스토랑에, 카페에 사장님이 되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요. 황병수는 빼고. 야, 가연아, 들라면 네가 들어. 왜 옆 사람 손잡고. 자, 이렇게 믿음이 없으니까 생각을 못하면 방법을 찾아낼 수가 없는 거예요. 생각해야 방법이 찾아져요. 에디슨이 전기 전구를 발명하는데 천 번도 넘게 실패를 했는데 이 사람이 그걸 뭐라고 얘기한 줄 아세요? 나는 천 번의 실패를 한 것이 아니라 천 번 동안 전구가 들어오지 않는 것을 나는 실험했을 뿐이다. 생각이 달랐던 거예요. 자, 제가 지금 십 대나 이십 대면 제가 목사의 길을 가지 않으면 저는 한 백억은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좋게.
여러분, 학생들, 청년들 책을 읽으세요. 책을 안 읽으면 여러분은 다른 사람에 의해서 지배받고 이 짧은, 짧은 테두리 내에서 그냥 지지고 볶아대고 내면만 파먹다가 죽습니다. 자, 쉬운 방법 얘기해 드릴게요. 아, 저 집 카페가 개원했는데 맛이 괜찮아. 여러분이 가서 맛보면 알잖아요. 그죠? 맛이 괜찮아. 일반 스타벅스 그런 마, 마, 말고 그냥 조그만 카페집. 사장님이 좀 늙었어. <laughs> 나이가 먹었는데 잘해. 그런 집 같으면 제가 커피 안 좋아해야 되나 그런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일을 하겠습니다. 일을 하는데 알바 하루에 몇 시간 하죠? 여섯 시간 합니다. 근데 여섯 시간 알바하는 동안에 알바생으로 일을 하지 않고 그 집 사장님처럼 일을 하겠습니다. 내가 어떤 음식점에 갔는데 음식이 맛있어. 근데 이 음식이 어, 괜찮아. 잘 될 것 같아. 그러면 내가 그 집에 취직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집에서 알바를 하든지 그 집에서 일을 하는데 돈을 벌고 알바비를 받기 위해서 일을 하지 않고 그 집에서 저는 사장님처럼 일을 할 겁니다. 자, 그 집에서 사장님처럼 삼 년, 사 년, 오 년 일을 합니다. 기술 배워질까요? 안 배워질까요? 배워집니다. 그럼 내가 사장님처럼 일을 하면 그 집 사장님은 어떻게 일을 할까요? 똑같이 사장님처럼 일을 할까요? 여러분, 여기 나이 먹으신 분들, 내가 만약에 편의점을 하든지 내가 무슨 조그만 가게를 하면서 알바생 써보세요. 아, 예, 예. 얘는 아, 참 성실하다. 아, 얘는 정말 아, 괜찮다. 아, 얘 그냥 농땡이만 치고 맨날 핸드폰이나 보고 있고 텔레비전 앞에서 우두커니 앉아있고 사람 오든지 걸레질 한번 않고 그러고 있어. 여러분, 사람 됨됨이 알아 파악이 돼요, 안 돼요? 얘가 정말 여기 와서 사장처럼 일하는지 여기 와가지고 어, 그냥 대충 일하는지 보여요, 안 보여요? 보입니다. 그러면 알바생인데 커피 타는 것부터 시작해서 사장처럼 일을 합니다. 그러면 얘 자르고 싶을까요? 안 자르고 싶을까요? 안 자릅니다. 계속합니다. 기술 익힙니다. 사장은 어떻게 할까요? 얘가 사장처럼 일을 하는데 둘 중 하나입니다. 아, 이 집이 더 잘 되집니다. 사장이 둘이면. 그러면 더 잘 되지면 어떤 식으로 얘가 할까요? 이 사장이 어, 나 없어도 충분히 되네. 그러면 그때부터는 놓을 겁니다. 그지요? 아니면 자본금이 더 있으면 여기 굉장히 잘 되는데 이 호점, 삼 호점을 만들 거야, 안 만들까요? 사람은 돈 만든 기술이 계속해서 투자를 해야 되니까 여기 얘한테 맡겨두면 나 없어도 얘가 사장처럼 나보다 더 일을 더 잘해내고 손님들을 젊은 놈이 더 잘하고 태도가 너무 좋다? 그러면 장사가 잘 돼요. 그죠? 그러면 내가 이 호점을 만들려고 할 겁니다. 그럼 이 호점 만들 때 여기 일 호점은 어떻게 할까요? 이 호점 만들려고 딱 하든지 이 사람이 그 사장님이 놀려고 하면 계속해서 노세요, 계속해서 노세요 하든지, 아니면 이 호점을 딱 만들 때 그때 사장님한테 사표를 딱 쓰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장님, 저 다른 데 나가서 차리든지 하나 다른 집으로 가겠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 사장이 그래 나가라 할까요? 나가면 기술 유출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사장님 이렇게 합시다. 사장님 육십 대, 칠십 대 삼십으로 해서 이 점포에서 나오는 영업권의 삼십 퍼센트는 저한테 주시고 칠십 퍼센트는 사장님이 가지시고 사장님은 이 호점에 가서 하십시오. 제가 여기 책임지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제의 받아들일까요? 안 받아들일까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여러분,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서 믿음이에요. 태도예요, 태도. 우리 학생들, 청년들, 우리 어린이들, 여러분이 공부 뒤지게 해도 태도가 안 좋으면 이 세상을 살 수가 없어요. 어른들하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건 자세예요, 자세. 감성이란 말이에요. 사회성, 관계성이란 말이에요. 될까요, 안 될까요? 자, 우리 학생들, 청년들, 여러분 대답을 안 했지만 여러분이 카페 주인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음식점을 하든지 모두 어떤 직업 분야에서든지 내가 그런 자세를 가지면 해요. 자, 제 얘기가 전혀 신빙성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생각하니까 안 는 거예요. 안 해보니까 안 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이 얘기는 어디에 나오냐면 사회 성공하게 나오는 예를 얘기한 거예요. 실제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성공해요. 근데 우리는 내가 먼저 자본금을 가지고 내가 투자를 해야 된다고만 생각해요. 우리의 구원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내가 다 만들어놨어. 믿어봐. 그리고 내 안으로 들어와봐. 그러면 내가 할게. 그리고 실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어드리니까 아브라함이 의로운 존재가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살래요? 여기 아침에 일어나면 현서 아침에 제일 눈 뜨면 제일 먼저 뭐해? 스마트폰부터 잡지. 저녁에 잠자기까지 제일 마지막까지 붙드는 게 뭐예요? 스마트폰이에요. 요즘은 좋은 자세, 좋은 태도를 키울 시간이 없어. 쇼츠 일 분짜리 보면 한 번 잡어. 밥 먹을 때 우리 유신이도 그래요. 딱 밥 먹을, 밥 먹을 공부하다가 밥 먹을 때 딱 태블릿 가져와가지고 혼자, 나는 혼자 밥 먹는 게 좋아. 혼밥이 좋아. <laughs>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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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이렇게 보고, 우리 유신이만 그런 거 알고 다들 그럴 거야. 시시 보고, 야, 그 먹잖아요. 먹은 다음에 밥 먹을 때만 머리 식히려고 봐. 그런데 밥 먹고 나서도 설거지 하면서도 설거지 한다고 갖다 놓고 설거지, 설거지 오 분이면 해줄 거 가만히 보면 이십 분 동안 나도 모르게 끌려가. 내가 주도해서 웃기는 인생을 사는 게 아니라 그냥 끌려가. 어르신들 텔레비전 앞에 가지고 아유 나 드라마 저거 하나만 봐야지.
어유 끝났네. 에스비에스 돌려야지. 어유 끝났네. 엠비씨 돌려야지. 그냥 끌려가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이 자기 삶을 안 살아. 내가 만들어서 내가 삶을 살지 않아요. 이번에 제가 참 인생을 멋지게 사는 성공자들을 몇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들의 특징, 인생에서 제일 행복한 게 뭡니까? 그런데 몰랐던 걸 알아가는 재미. 스마트폰 갖다 싹 다 치워버리더라고. 가정에서 아예 치워버려, 텔레비전이라. 여러분, 내가 내 삶을 만들어갈 줄 알아야 다른 사람을 리드하고 끌어갈 줄도 알지요. 그지요? 여러분, 길들여지지 마세요. 제발 세상에. 요즘 애들이 인내가 없어. 끈기가 없어. 아, 목사님 말씀이 맞아요. 나도 그러고 싶어요. 근데 나는 끈기가 없어서 못해요. 얘라 이 잘났다. 끈기는 처음부터 가지고 태어납니까? 만드는 거지. 우리 시대에, 제 어린 시대는 여러분 먹을 게 없었어요. 치킨이 없었어. 그냥 삶아서만 먹었어. 우리 지금 여기 삼십 대, 사십 대만 해도 어린 시절 그 우리 현아랑도 치킨 먹고 싶으면 어떻게 했어? 엄마 올 때 퇴근할 때 치킨 한 마리 사오세요 했어. 그지? 저녁 때까지 기다렸어. 맞지요? 근데 지금 기다릴 필요가 없어. 엄마 치킨 할 필요도 없어. 촥! 탁 배민 딱딱 탁 누르면 막 그냥 오래 기다릴 것도 없어. 우리 유아가 아버지 엄마 시계 막 그러는 거예요. 추석 명절에도 배달합니다. 나 놀랬어요. 추석 명절에는 다 쉬는 거다 그랬는데 추석 명절날 아침에 택배 배달을 합니다. 여러분, 애들이 인내가 없어. 기다릴 줄 몰라. 그냥 손 안에서 다 놀아. 아, 불쌍해 죽겠어요. 여러분, 기다려야 돼. 이런 좋은 태도들을 가질 때 우리의 인생이 성공적인 인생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 청년들의 싸움이 뭔 줄 알아요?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우리 학생들, 청년들 면, 면접 보러 많이 다닐 겁니다. 면접 잘 보려고 하면요, 여러분 이 세계에 온전히 살아야 돼요. 면접을 보러 가는데, 자 보세요. 요즘 애들은요 다 스마트폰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다 채팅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제가 설교하다가 그냥 이 지금 이 한 공간에서도 다양한 세계가 우리 손에서, 우리의 의식 속에서뿐만 아니라 다 펼쳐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세계에 온전히 올인하지 못하면요, 이 뇌가요 나뉘어지면 뇌는 바르게 바른 것을 선택할 수 없답니다. 내가 이제 면접을 보러 갔어요. 인내가 없어. 참을성이 없어. 끈기도 없어. 생각도 없어. 그러면요, 딱 가가지고 여기에 온전히 집중하지 않고 여기에 내가 굉장히 즐거움 속에서 대면하지 않으면요, 면접 볼 수가 없어요.
오늘 저는 여러분이 저를 안 믿는다는 걸 제가 오늘 확인을 했어요. 십 년 후에 점주가 되게 해준다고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도 우리 황병순 권사님만 점주, 아무도 안 믿어줬어. 여러분이 저를 이렇게 안 믿는데 하나님을 믿는다고요? 우리 안 믿는 겁니다. 믿지요, 교리적으로는. 그럴 수 있습니까? 그러면서 따지는 믿음은 가지고 있는데 실제 믿는 믿음은 우리에게 별로 없는 거예요. 이렇게 믿음 없는 교회에서 믿음 생활하고 있고 목회를 하고 있는 이 목사가 불쌍합니다. 여러분이 안 믿으니까 저도 설교를 길게 하는 거예요. 십 분만 하기로 해놓고서는. 그러니까 오늘 피장파장이요. 오늘 다시 한번 우리 회개하고 우리 하나님 믿어드리십시다. 앞으로 십 년 후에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학생들, 청년들, 정말 여러분들 교회 안에서 끈기를 기르세요. 이 교회를 여러분이 섬기면 정말 믿을 만한 사람으로 여러분 그렇게 훈련하세요. 아셨어요? 그런 좋은 태도를 키우면 이 목사 앞에서도 떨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행복하게 살아가면 여러분, 여러분 이 다음에 어떤 사장 누구를 만나도 여러분은 떨지 않고 여러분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한 걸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십 년 후에 여기 사장님들 많이 나오지 말고 딱 열 명만 나와. 아멘 한 사람들 꼭 사장님 될지어다. 다시 한번 합시다. 꼭 열 명에다 한 명 더 열한 명 나와. 예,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의로움이 덧붙여지는 멋진 승리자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